무언가에 열중인 한 여자.
호러 같아요.
진지한 표정의 그녀. 과연 뭘 하고 있는 걸까?
진지해. 설마 저게.
우리 남편이 이걸 제일 좋아해요. 이게 비싸기는 한데 효과가 제일 좋아서.
아니, 이것은 바퀴벌레!
와, 저렇게 큰 거. 아, 근데 크다. 아, 저거 식용 맞아. 저거 식용이야. 식용이야?
어머, 아니, 살아있는 거잖아.
식용이야. 저거 식용이야.
죽어있는 거 같았잖아.
작은 거는 되려 식용이 아니야.
아니, 도대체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? 남편을 위해 바퀴벌레를 갈아주는 아내. 리얼리?
자기야, 좀 봐봐.
어? 잠깐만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봐봐봐.
좋아, 좋아, 좋아.
빨리. 오늘 아침 할 것만 빨리 골라봐. 나머지는 넣어놨다 했다.
나 이거야. 이게 좋아.
이걸로 할 거야?
응, 알았어.
알았어. 알았어.
잘 이렇게 해줘.
준비하고 있어. 어.
잠깐만, 집에서 너무 화장을 진하게 하고 계시는데?
이른 아침 TV를 보는 남편과 부엌에서 감자를 깎는 아내. 바퀴벌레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평범한 부부 같은데
그 바퀴벌레를 간 건 얼마나 되셨어요?
한 3, 음,
3년? 2, 3년? 3년 정도 됐지? 응, 응.
음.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쥐하고 바퀴벌레인데 그걸 제가 남편을 위해서 해주고 있습니다, 지금. 아.
갈아야지, 열심히.
<laughs>
도대체 왜 아내는 바퀴벌레를 가는 것일까?